하루 20분 성경 읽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 오늘은 제153일차로 아모스 7장부터 시작합니다. 아모스 7장. 나의 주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다. 그분께서 거대한 메뚜기 군대를 준비하셨는데 왕에게 바치는 첫 번째 수확이 끝나고 두 번째 뿌린 씨가 막 싹을 내는 때였다. 그 메뚜기들은 푸른빛이 도는 것이면 무엇이든 다 먹어치웠다. 이파리 하나 남기지 않았다. 내가 소리쳤다. 하나님, 나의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하시면 야곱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약하기 그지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 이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분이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다. 오 하나님, 나의 주 하나님께서 불폭풍을 불러일으키셨다. 그 불폭풍은 대양을 불살라버렸다. 약속의 땅도 불살라버렸다. 내가 말했다. 하나님, 나의 주님, 부디 멈춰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합니다. 그리하시면 야곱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미약하기 그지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다. 좋다. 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 나의 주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셨다. 나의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들고 어느 벽 뒤에 서 계셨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아모스야, 무엇이 보이느냐? 내가 말했다. 다림줄이 보입니다. 그러자 나의 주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한 일을 보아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 한가운데에 다림줄을 들이워 놓았다. 나는 더 이상 그들을 봐주지 않을 것이다. 이제 끝이다. 이삭의 음란한 종교 산당이 허물어지고 이스라엘의 사악한 산당들이 산산조각 날 것이다. 내가 여로보암 왕가에 맞서 내 칼을 들 것이다. 베델 산당의 제사장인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사람을 보냈다. 아모스가 왕을 제거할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한복판에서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의 말이 나라를 무너뜨리고 말 것이니 그의 입을 막아야 합니다. 왕께서는 아모스가 뭐라 말하고 다니는지 아십니까? 여로보암은 살해될 것이고 이스라엘은 포로로 사로잡힐 것이다 하고 말합니다. 그러고 난 후 아마샤는 아모스를 찾아가 맞섰다. 선견자 양반, 이곳을 떠나시오. 당신의 고향인 유다로 돌아가 거기서 눌러 사시오. 설교는 거기서나 하고 여기 베델에서는 더 이상 설교하지 마시오. 다시는 이곳에 코빼기도 보이지 마시오. 여기는 왕의 예배당, 왕족 산당이란 말이오. 그러나 아모스가 아마샤의 말을 되받았다. 나는 설교자로 자처한 적이 없고 설교자가 되겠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소. 나는 가축을 기르고 나뭇가지나 치며 살았을 뿐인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를 농장에서 불러내시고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가서 설교하라고 말씀하셨소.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오. 당신은 내게 이스라엘에게 설교하지 마라. 이삭 가문에 대해 적대적인 말을 하지 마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오. 네 아내는 동네 창녀가 되고 네 자녀는 살해될 것이다. 네 땅은 경매에 붙여지고 너는 집을 잃고 친구도 없이 살다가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은 포로로 끌려가 유랑민이 될 것이다. 고향을 떠나 멀리.
아모스 8장. 나의 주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환상이다. 그분이 내게 신선한 과일 한 바구니를 보여주시며 말씀하셨다. 아모스야, 무엇이 보이느냐? 내가 말했다. 잘 익은 신선한 과일 한 바구니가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맞다. 나는 이제 내 백성 이스라엘과 관계를 끝내련다. 더 이상 우리 사이에 아무 문제도 없는 척하지 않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왕실 소속 가수들이 슬피 울며 통곡할 것이다. 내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방천지의 시체들이 흩뿌려질 것이다. 쉿! 입을 다물어라. 너희 힘없는 이들을 짓밟은 자들아, 가난한 이들을 하찮게 여기는 자들아, 귀 기울여 들어라. 놀러 나가고 싶은데 월급날이 왜 이리 멀까? 나가서 즐기고 싶은데 주말이 왜 이리 멀까 하면서 베푸는 것 없이 늘 받아내려고만 한다 하고 정직하게 땀 흘려 일하지 않는 너희. 너희는 가난한 이들을 착취하고 이용하다가도 이용가치가 사라지면 주저없이 버린다. 야곱의 오만을 대적하시는 하나님께서 맹세하여 말씀하신다. 내가 그들의 죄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추적하고 있다. 하나님의 맹세가 땅의 기초를 흔들고 세상 전체를 갈기갈기 찢어놓을 것이다. 하나님의 맹세가 강물처럼 불어나 집과 땅을 휩쓸어 삼킬 것이다. 잦아들고 나면 뒤에는 진흙벌만이 남을 것이다. 심판날이 임할 것이다. 하나님 나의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정오에 태양을 꺼버릴 것이다. 벌건 대낮에 땅이 암흑천지가 되리라. 내가 너희 파티를 장례식이 되게 할 것이며 너희가 부르는 노래를 장송곡이 되게 할 것이다. 모두가 누더기 옷을 걸치고 움푹 들어간 눈에 대머리가 되어 걸어다닐 것이다. 너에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일을 상상해보아라. 너희의 외아들이 살해당한다면 어떨까? 심판날을 짐작하게 하는 힌트다. 사실 그날은 그것보다 훨씬 끔찍할 것이다. 그렇다. 심판날이 다가오고 있다. 이는 나의 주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가 나라 전체를 기근에 보낼 것이다. 음식이나 물이 아니라 나의 말씀이 부족해서 생긴 기근이다. 사람들이 이리저리 동서남북으로 헤매고 다닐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며 어디든 가서 아무 말에나 귀 기울이겠지만 아무리 애써도 결국 듣지 못할 것이다. 심판날에 사랑스러운 젊은 여자들이 말씀해 주려 허덕이고 씩씩한 젊은 남자들이 하나님의 주려 허덕일 것이다. 죄와 섹스를 숭배하는 사마리아의 이방 산당에서 단의 신을 두고 맹세한다. 브엘세바 여신의 축복을 빈다 하고 말하는 자들도 같은 처지가 되리라. 그들의 삶이 산산조각 나서 다시는 추스르지 못할 것이다. 아모스 9장. 나는 나의 주께서 그 산당의 제단 옆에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산당 기둥머리를 쳐서 바닥이 흔들리게 하여라. 사람들 머리 위로 지붕이 떨어질 것이다. 살아남는 자들은 내가 다 죽일 것이다. 누구도 피하지 못한다. 누구도 도망가지 못한다. 땅속으로 기어들어가도 내가 그들을 찾아내고 끌고 올 것이다.
별 있는 데까지 올라가도 내가 그들을 찾아내 끌어내릴 것이다. 갈멜산 꼭대기에서 몸을 숨겨도 내가 그들을 찾아내 데려올 것이다. 바다 밑바닥까지 잠수해 들어가도 내가 용을 보내 그들을 삼켜 올릴 것이다. 적군에게 산채로 포로로 잡혀가도 내가 칼을 보내 그들을 죽일 것이다. 나는 마음을 정했다. 그들을 해하고 돕지 않을 것이다. 나의 주 만군의 하나님께서 땅에 손을 대신다. 살짝 건드렸을 뿐인데 땅이 진동한다. 온 세상이 초상집이 된다. 홍수 때 이집트의 거대한 나일강처럼 땅이 불어올랐다가 잦아든다. 하나님께서 하늘 높이 탑이 치솟게 하시고 바위처럼 굳센 땅에 기초를 놓으셔서 당신의 궁전을 세우신다. 바닷물을 불러올려 땅에 쏟으신다. 하나님 너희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신다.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저기 먼 곳에 구스 사람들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줄 아느냐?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모든 민족의 운명에 다 관여한다는 것을 모르느냐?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건져주었듯이 나는 블레셋 사람을 갑돌에서 아람 사람을 기르에서 구해주었다. 나 주 하나님이 너를 주시하고 있다. 죄의 왕국이 너희를 조만간 지면에서 쓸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야곱 가문을 완전히 멸하지는 않으리라. 하나님의 포고다. 내가 여기서 명령을 내린다. 나는 이스라엘을 채 속에 던져놓고 모든 민족 앞에서 심하게 흔들어 죄와 죄인들을 모조리 걸러낼 것이다. 진짜 알곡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겠지만 죄인들은 모조리 걸러낼 것이다. 우리 생애에 나쁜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나쁜 일에 조짐도 없을 거야 하고 말하는 죄인들을 다 걸러낼 것이다. 그러나 심판날에 나는 허물어진 다윗의 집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이다. 지붕에 난 구멍을 수리하고 깨진 창문을 새 것으로 바꿀 것이다. 다윗의 백성은 다시금 강해져서 적국 에돔에 남은 자들과 나의 주권적 심판 아래 있는 모든 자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포고다. 그분께서 이 일을 행하실 것이다. 정말 그렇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하나님의 포고다. 이 일은 정신이 없을 만큼 숨가쁘게 일어날 것이다. 하나가 끝나면 곧 다음 일이 벌어져 너희가 따라잡지 못할 정도로 많은 일들이 연이어 일어날 것이다. 너희 눈이 미치는 모든 곳에 복이 쏟아지리라. 산과 언덕 위에서 포도주가 흘러나오듯 복들이 흘러넘칠 것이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내가 모든 것을 바로잡을 것이다. 그들이 파괴된 도성을 재건하고 포도밭을 가꾸어 좋은 포도주를 마시며 정원을 가꾸어 신선한 채소를 먹을 것이다. 내가 그들이 살아갈 땅에 심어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다시는 뿌리 뽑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나님 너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 오바디아 1장. 오바디아가 전하는 메시지. 주 하나님께서 에돔을 향해 하신 말씀이다. 우리는 이 소식을 하나님께 직접 들었다. 사악한 민족들에게 보냄받은 한 특사를 통해 들었다. 일어나 전투태세를 갖춰라. 에돔과 전쟁을 벌일 준비를 하여라. 에돔아, 귀 기울여 들어라. 내가 너를 보잘것없는 자로 만들려 한다. 사악한 민족들 중에 가장 멸시받는 보잘것없는 민족으로 만들려 한다.
너는 네가 대단한 자인 것처럼 굴었다. 산의 우두머리인 양 높은 바위 위에 앉아서 마음속으로 나를 건들 자 누구랴, 내게 손댈 자 누구랴 하고 생각했다. 그러나 이제 생각을 바꾸어라. 네가 독수리처럼 높디 높은 절벽 위에 보금자리를 잡더라도, 아니 별들 사이에 둥지를 틀더라도 내가 너를 땅으로 끌어낼 것이다. 하나님의 확실한 말씀이다. 도둑이 들면 집이 몽땅 털리지 않느냐? 밤길에 강도를 만나면 가진 것을 다 털리지 않느냐? 에서는 그렇게 하나씩 빼앗겨 지갑과 호주머니를 다 털릴 것이다. 너의 옛 파트너들이 너를 궁지로 몰고 너의 옛 친구들이 너를 대놓고 속여 먹을 것이다. 너의 옛 술친구들이 네 등에 칼을 꽂을 것이다. 너의 세상이 무너지리라. 주먹이 어디서 날아오는지도 모를 것이다. 그러니 놀라지 마라. 이는 하나님의 확실한 말씀이다. 내가 에돔에서 현인들을 다 쓸어버리고 에서의 산에서 유명한 현자들을 모조리 없애버릴 날이 올 것이다. 데만아, 너의 위대한 영웅들이 너를 버리고 도망칠 것이다. 에서의 산에 남아있는 자 아무도 없으리라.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잔악한 일들이 낱낱이 역사에 기록되었다. 그 일로 너는 모두에게 멸시를 받을 것이다. 역사에 설 자리를 잃을 것이다. 그날 너는 팔짱을 낀 채 그저 보고만 있었다. 낯선 자들이 네 형제의 군대를 붙잡아 끌고 가는데도, 사악한 외적들이 예루살렘을 공습하여 약탈하는데도 그저 수수방관했다. 너도 그들 못지않게 악질이다. 자기 형제가 얻어맞고 있는데 고소해하다니 그래서는 안 되겠다. 유다의 아들들이 진창에 처박히는 것을 보고 깔깔 웃다니 그래서는 안 되겠다. 고생하고 있는 그들에게 큰 소리를 해대다니 그래서는 안 되겠다. 삶이 파탄난 그들을 되레 이용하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그들의 고난, 그들의 비참한 모습을 보고 웃고 떠들다니 다른 민족들은 몰라도 너만큼은 그래서는 안 되었다. 얻어맞아 바닥에 쓰러진 그들의 옷을 벗겨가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길 끝에서 기다리고 섰다가 피난민의 길을 막지 말았어야 했다. 모든 것을 잃고 목숨만 건진 무력한 생존자들에게 등을 돌리다니 그래서는 안 되었다. 모든 사악한 민족들을 심판하실 하나님의 날이 가까이 왔다. 네가 행한 그대로 네게도 이루어질 것이다. 네가 행한 일이 부메랑이 되어 네 머리를 칠 것이다. 너희가 내 거룩한 산에서 파티를 벌인 것처럼 모든 사악한 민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마시게 될 것이다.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고 그렇게 마시다 고꾸라질 것이다. 그러나 시온산은 다르다. 그곳에는 쉼이 있다. 그곳은 안전하고 거룩한 장소. 강탈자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긴 야곱 가문이 제 것을 다시 찾을 것이다. 그날 야곱 가문은 불이 되고 요셉 가문은 맹렬한 화염이 될 것이며 에서 가문은 밀짚이 될 것이다. 에서는 화염에 휩싸여 연기로 사라질 것이다. 잿더미만 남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다. 남방에서 온 자들이 에서의 산을 차지할 것이다. 산기슭에서 올라온 자들이 블레셋 사람들을 괴멸시킬 것이다. 그들이 에브라임과 사마리아의 농장을 차지하고 베냐민이 길르앗을 차지할 것이다. 그 전에 이스라엘 포로들이 돌아오고 사르밧 북쪽에 이르기까지 가나안 땅을 차지할 것이다. 저 먼 북서쪽 스바랏에서 예루살렘 포로들이 돌아와 남쪽 도성들을 차지할 것이다. 시온산에 구원받은 남은 자들이 에서의 산에 들어가 정의롭고 공정하게 다스릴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높이는 통치를 펼칠 것이다.
요나 1장. 오래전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 일어나 큰 도시인 니느웨로 가거라. 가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여라. 그들의 악행을 내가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그러나 요나는 일어나서 하나님을 피해 다른 방향인 다시스로 달아났다. 욥바항으로 내려간 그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발견했다. 그는 백사스를 지불하고 다시스로 가는 사람들과 함께 배에 올랐다. 하나님에게서 최대한 멀리 달아나려는 것이었다. 하나님께서 바다에 거대한 폭풍을 보내셨다. 집채만한 파도가 일어났다. 배가 당장이라도 산산조각 날 것 같았다. 선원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저마다 모시는 신들에게 필사적으로 도움을 청하며 소리를 질러댔다. 그들은 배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 배에 실었던 물건 전부를 바다에 던졌다. 그 와중에 요나는 배 밑창에 내려가 잠을 자고 있었다. 그는 아주 깊이 잠들어 있었다. 선장이 그에게 와서 말했다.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요? 잠을 자고 있다니. 일어나서 당신의 신에게 기도하시오. 어쩌면 당신의 신이 우리가 처한 곤경을 보고 우리를 구해줄지도 모르지 않소? 그러자 선원들끼리 말했다. 한번 진상을 파헤쳐 봅시다. 이 배에 탄 사람들 중에 누가 이 재앙을 불러왔는지 제비를 뽑아 알아보는 게 어떻겠소? 그들이 제비를 뽑으니 요나가 걸렸다. 그들이 요나에게 다그쳐 물었다. 어서 털어놓으시오. 대체 무엇 때문에 이 재앙이 일어난 거요? 당신은 뭐하는 사람이며 어디서 왔소? 어느 나라 어느 가문 출신이오? 요나가 대답했다. 나는 히브리 사람입니다. 바다와 육지를 창조하신 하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요. 그 말에 흠칫 놀란 선원들은 겁에 질려 말했다. 대체 당신이 무슨 일을 저지른 거요? 요나가 이야기를 들려주자 선원들은 그가 하나님을 피해 달아나는 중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그들이 말했다. 이 폭풍을 가라앉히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 바다가 거칠게 날뛰고 있어. 요나가 말했다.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시오. 그러면 폭풍이 멈출 겁니다. 모두 내 잘못 때문이요. 내가 이 폭풍의 원인이니 나를 없애면 폭풍도 사라질 것이오. 그러나 그것은 안 될 말이었다. 그들은 어떻게든 해변으로 노를 저어 돌아가려고 애썼다. 하지만 배는 한치도 더 나아가지 못했다. 폭풍은 점점 더 거칠고 황폐해졌다. 그러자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했다. 오 하나님, 이자가 살아온 삶 때문에 우리를 죽이지 말아주십시오. 이자를 죽인다고 해서 우리를 벌하지 말아주십시오. 주는 하나님이시니 주께서 가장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해 주십시오. 그들은 요나를 들어 배 밖으로 던졌다. 그러자 즉시 바다가 잠잠해졌다. 선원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그들은 바다에 대한 두려움 대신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에 사로잡혔다. 그들은 하나님께 경배했고 제물을 바치고 서약을 했다. 그때 하나님이 한 거대한 물고기를 보내시니 그것이 요나를 집어삼켰다. 요나는 사흘 낮과 밤을 그 물고기 뱃속에 있었다. 요나 2장. 그러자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가 아뢰었다. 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렸더니 그분이 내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무덤의 뱃속에서 도와주십시오 외쳤더니 주께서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주께서 나를 대양 깊은 곳에 물 가득한 무덤 속에 던지셨습니다. 대양의 파도와 물결이 내게 부딪혀왔습니다. 나는 말했습니다. 내가 내던져졌습니다. 주의 시야 밖으로 내던져졌습니다. 다시는 눈을 들어 주의 거룩한 성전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대양이 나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태고적 심연이 나를 꽉 움켜쥐었습니다.
산들의 뿌리가 놓인 해저에서 해초들이 내 머리를 휘감았습니다. 나는 사람의 몸이 닿을 수 있는 가장 깊은 곳까지 내려갔습니다. 내 뒤에서 문들이 쾅 소리를 내며 아주 닫혀버린 듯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주께서 나를 그 무덤에서 끌어올려 살리셨습니다. 내 목숨이 사그러져 갈 때에 내가 하나님을 기억했고 나의 기도가 주께 이르렀으며 주의 거룩한 성전에까지 닿았습니다. 헛된 신들, 가짜 신들을 예배하는 것은 유일하신 참 사랑을 등지는 것입니다. 나는 주님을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며 소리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 앞에서 약속한 것을 이행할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니 물고기가 요나를 해변에 뱉어냈다. 요나 3장. 그런 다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셨다. 일어나 큰 도시 니느웨로 가거라. 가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여라. 나는 그들의 악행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이번엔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니느웨를 향해 즉시 출발했다. 니느웨는 가로질러 지나가는 배만 꼬박 사흘이 걸리는 아주 큰 도성이었다. 요나는 그 도성에 들어가서 하룻길을 걸으며 말씀을 전했다. 40일만 지나면 니느웨는 쑥대밭이 될 것이다. 니느웨 사람들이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 그들은 도성 전체의 금식을 선포하고 자신들의 회개를 나타내 보이기 위해 베옷으로 갈아입었다. 부자도 가난한 자도 이름 있는 자도 이름 없는 자도 지도자도 백성들도 모두들 그렇게 했다. 이 소식이 니느웨 왕에게 전해지니 그도 왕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은 뒤에 베옷으로 갈아입고 잿더미 위에 앉았다. 그러고는 니느웨 전역에 다음과 같은 공문을 발표했다. 누구든지 물 한 모금이라도 마시거나 밥 한 술이라도 입에 대서는 안 된다. 남자든 여자든 짐승이든 너희 양떼와 소떼를 포함해 모두 마찬가지다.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두 베옷을 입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부르짖어라. 모두 악한 생활에서 돌이키고 손을 더럽히는 강포한 길에서 떠나야 한다. 누가 알겠는가? 행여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셔서 우리에 대한 생각을 바꾸실지, 우리에게 노하기를 그치시고 우리를 살려주실지. 하나님께서 그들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시는 것을 보시고 그들에 대한 생각을 정말로 바꾸셨다. 그들에게 행하겠다고 말씀하신 일 행하지 않으셨다. 요나 4장. 요나는 화가 치밀어 올랐다. 그는 분을 터뜨리며 하나님께 소리를 질러댔다. 하나님, 내 이럴 줄 알았습니다. 고국에 있을 때부터 이렇게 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다시스로 도망치려 했던 것입니다. 주님은 지극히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웬만해서는 노하지 않으시고 사랑이 차고 넘치며 벌을 내리려고 했다가도 툭하면 용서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내가 진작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들을 죽이지 않으실 거라면 나를 죽여주십시오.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대체 무엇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이냐? 그러자 요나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씩씩거리며 도성 쪽으로 나가 앉았다. 그는 잎이 많은 나뭇가지를 꺾어 임시로 햇빛 가리개를 만들고 그 그늘 밑에 앉아서 도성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았다. 하나님께서 넓은 잎사귀를 가진 나무 하나가 땅에서 솟아나오게 하셨다. 그 나무가 요나 머리 위로 자라서 그를 시원하게 덮어주니 그의 화가 누그러지고 기분도 한결 나아졌다. 그는 그 그늘을 즐겼다. 다시 살맛이 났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벌레를 한 마리 보내셨다. 그 벌레가 다음날 새벽까지 그 그늘나무를 갉아 구멍을 내자 나무는 시들어버렸다. 해가 솟았고 하나님께서 푹푹 찌는 뜨거운 동풍을 보내셨다. 해가 요나의 머리 위에 내리쬐니 그의 정신이 혼미해지기 시작했다. 그는 죽고 싶다며 기도했다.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 그늘나무를 가지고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가 대답했다. 옳다마다요. 그것 때문에 화가 나서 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래, 네가 아무 수고한 것도 없는 그 나무에 대해 네 마음이 하룻밤 사이에 즐거움에서 분노로 바뀌었단 말이냐? 그 나무는 내가 심지 않고 물 한 번 준 적 없으며 그저 어느 날 밤에 자랐다가 다음 날 밤에 죽었을 뿐이다. 그렇다면 아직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는 철부지 같은 자들이 12만 명이나 되고 아무 죄 없는 동물들이 가득한 이 도성 니느웨에 대해 내가 내 마음을 분노에서 즐거움으로 바꾸지 못할 까닭이 무엇이란 말이냐.